한 번쯤은 들려도 좋을 것 같은 secret spot. 오늘은 미슐람가이드. 오늘 프리버드라고 여기 캄보디아의 비케이케이 원? 맞죠? 어, 아시아권 사람들이 잘 안 온대요. 서구권 친구들이 자주 오고, cigar 라운지도 있고, 뭐 약간 street pub 같은 느낌도 있고, western pub 느낌도 있고, 안에 들어가 보면은 Let's go. 음, 어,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조용하고. 근데 여기서 맛까지 있으면은 어, 좋지. 금상첨화지. 완전 secret spot이 되는 거지. Thank you.
Enjoy your meal.
Thank you. 한번 먹어볼게요.
Yeah, like uh, garlic bread.
까르보나라에 어디 약간 진짜 오리지널 까르보나라 가서 이렇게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서 먹으면 와, 뭐 간도 안 돼 있고 막, 근데 여기 약간 그 한국식의 베이컨 넣고 뭐 음, 계란, 지금 계란도 들어갔고 계란 노른자도 들어갔고 크림에 꾸덕꾸덕한 약간 그런 느낌? 한국 사람들 되게 좋아할 맛이에요. 그리고 여기 주인장이 그러는데 그 마늘빵에다가 같이 싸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마늘빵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까르보나라는 good, 지어 good. 별 다섯 개에서 어, 한, 어, 네 개 정도. 그, 저 빵에다가 이거 올려 먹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게 생각보다 나는 바게트여서 딱딱할 줄 알았다? 안 딱딱해. 안 딱딱해. 입천장 안 까져요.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나라 빵 되게 맛있어요. 음. 나 원래 진짜 크림 잘 안 먹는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음. 오늘, 오늘 프리버드라는 여기 되게, 어, secret spot, 이제 여자친구랑 오거나 그럴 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까르보나라 맛있으니까 이 정도 맛있으면 웬만한 음식들은 다 상타치 치는 거니까요. 벙캥공이니까 또 가까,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가까워요. 오후 시간대 오면은 사람도 많고 어, 막 골든벨도 울리고 한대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더 다르겠죠. 지금은 음악도 되게 차분한 음악이고 secret spot, 조용히 여자친구랑 같이 조용히 마시면서 와인도 한잔 할 수 있고 외국 친구들 만나기 좋을 것 같은 음, 그런 곳이었어요. 어, 평가를 해보자면 이 정도라면은 아, 이 정도라면 음식 이 정도고 뭐 이 정도라면은 한 별 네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오늘은 이렇게 음, Freebird? 프리버드라는 가게 와서 먹어봤고, 다음번에는 private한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녕. 안녕. <laughs>